예, 안녕하세요. 어, 최성철 교수입니다. 어, 드디어 삼 주차의 lab, 어, exam grader, 예, 학점 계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번 lab은 기존의 lab과 달리 여러분께서 스스로 함수를 작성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사실 우리가 함수를 오 주차에 배우기 때문에 함수 작성이란 게 뭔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어, 일단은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면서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어, 여기 뭐 다운로드 링크 이미 다 아시고 계시죠? 다운로드 링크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하시고요. 어, 저는 지금 어디에 있냐면 C 드라이브에 어, 저는 지금 C, C 드라이브에 어, workspace 안에 Python MOOC라고 하는 폴더에 파일을 저장했습니다. 제가 사실 두, 두 대의 컴퓨터로 지금 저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Python MOOC 밑에 랩 원이라는 곳에 어, 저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랩 쓰리 다운로드 파일 받은 파일을 여기 올려놓고 압축을 여기에 풀겠습니다. 네, 풀고 다운로드 받은 파일은 지우고요. 어, 다음 그 다음에 랩 쓰리로 이동한 다음에 쳐보면 이렇게 exam grader와 어, submit이라고 하는 두 가지 파일이 있죠. 뭐 일단은 우리가 submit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submit을 해보면 어, 당연히 안 되겠죠. submit을 해보면 네, 이렇게 둘 다 not yet이라는 걸 뜨신 걸 보실 수 있고요. 파이썬 exam grader를 실행시켜도 이렇게 뭔가 에러가 뜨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시면요. 아톰을 어, 실행시켜서 한번 보시면 네, 여기 어, exam grader라는 파일 있죠. 네, 일단 다 지우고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여기 코딩 유티에프 파일 이거는 지우셔도 되고 뭐 어떤 컴퓨터는 지우면 안 되는 컴퓨터들이 있더라고요. 그냥 뭐 일단 놔둔다고 치고요. 어, 그 내용을 이제 쭉 읽어보시면 나오는데 어, exam grader라는 코드에는 두 가지 함수가 필요합니다. 첫 번째 함수는 get number of subject예요. 그래서 이 함수에서는요, 어, 이 함수를 딱 실행을 시키면 이 함수를 실행을 시키면 어, 화면에 과목수를 입력하세요라고 하고 그 옆에 여기 사람이 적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실행을 딱 했을 때 어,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어, 그, 그 그냥 과목수를 입력하세요가 아니라 그 옆에 바로 나올 수 있게 하는 방법이죠. 이 방법은 여러분이 다 아실 거예요. int문을 쓰는데 int문 안에, 그러니까 int문을 쓰는데 int문 안에 뭐라고 뭐라고 써야지만 이게 된다는 거죠. 그리고 그 다음으로 그 다음으로 이제 그렇게 한 다음에 그 값을 받아가지고 여기 읽어보시면 나오긴 하는데 어, 사용자가 정수를 입력하면, 그러니까 정수형 정수를 입력하면 integer 타입으로 반환해 줘야 됩니다. 반환하는 변수의 명은 뭐죠? number of subject죠. 그래서 몇, 몇 개의 어떤 subject를 어, 반환하느냐는 건데 Number of subject. 예, 좀 어색한데 어, number of subject 맞죠? 예, 어, number of subject인데 이게 그 입력하는 값이 integer 값으로 변경이 돼서 반환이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integer 값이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항상 이제 integer 값으로 어, 반환이 될 수 있도록 뭔가 이- 받은 값을 변환을 시켜줘야 됩니다. 여기 안에서만 수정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해도 돼요. 여기에 뭐 에이비씨라는 여러분 이렇게 변수명을 만들어주면 좋진 않지만 여기에 int 값을 받고 이 int 값을 어떻게 변환을 해줘야겠죠. 어, 요거까지 이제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변환해줘서 만들고 두 번째는 get average score라는 함수를 생성해 줘야 됩니다. 그래서 get average score라는 함수를 어떻게 생성해 주냐? 어, 나중에 함수 만들 때 배우겠지만 definition def라고 쓰고 get average score 라고 어, 쓴 다음에 여기 input 변수라고 적혀져 있죠. input 변수는 지금 두 가지로 받죠. argument는 두 가지로 받는데 total score랑 어, number of subject라는 걸 두 가지를 받고 여기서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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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뭔가를 합니다. 어, blah blah 하면서 여러분께서 뭔가 blah blah를 적으시고 어, return 값으로 어, float 타입의 total score를 어, number of subject 나눈 값. 뭐 이거는 뭐 어떻게 어떻게 적으면 되겠죠. 뭐 result에 예를 들어 result에 여러분께서 원하시고 싶은 값을 넣으시고요. 값을 넣으시고 여기에 또 뭔가 넣어 우리는 그냥 영이라고 한번 넣어 볼게요. 어, 뭐 영이라고 넣어보고 어, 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 자, 이렇게 했다고 쳐요. 이렇게 했다고 치고 어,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실행을 시켜 보면 어, 이렇게 여전히 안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뭔가 들어가야 돼서 어, 제가 한번 코드를 코드를 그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주지 않고 코드를 따로 수정시켜서 실행을 시켜 본 다음에 결과 화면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수정을 다 해서 결과 화면을 보여드리면 뭐 여기에서 과목수를 입력하시오. 세 과목만 입력해 볼게요. 첫 번째 과목은 백 점, 두 번째 과목은 구십 점, 세 번째 과목은 팔십 점 하면 이렇게 나오는 게 숙제의 목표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나온지 확인을 하시고요. 어, 여기 반드시 중요한 게 과목수를 입력하세요. 옆에 이렇게 숫자가 나와야 됩니다. 이거를 많이 못 하셔서 놓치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, 하시고 submit을 해보시면 이렇게 모든 값 패스가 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처음으로 이렇게 함수를 직접 만들어 보는 거기 때문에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. 어, 근데 이게 그나마 쉬운 숙제입니다. 앞으로 점점 점점 어려워지니까 집중해서 어, 숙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어, 질의응답은 언제나 슬랙을 통해서 어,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질문 언제나 환영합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또 lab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